네, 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이번 방송은 bmw 육 지티에 대한 튜닝 내용입니다. 그런데 굉장히 좀 재미가 있어서 그 부분을 설명을 해드리는 게, 자, 보면은 뭔가 스피커를 바꾼 내용입니다. 근데 bmw 육 시리즈 지티라는 모델이 이게 판매 비율이나 bmw 자체 내 판매 비율, 전체 자동차 판매 비율을 보면 이렇게 쉽게 볼 수 있는 차는 아니에요. 게다가 이 차량의 콘셉트 자체가 패밀리 세단이다 보니까 칠 시리즈 차체에 뭔가 조금 더 패밀리카에 적합하게 만들어진 투어링 같은 모델입니다. 근데 이 육 지티는 마니아층이 있어요. 왜냐면 이 차량의 가성비로 보나 가격으로 보나 성능으로 보나 공간으로 보나 모든 부분에서 사용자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차량이기 때문인데요. 튜닝샵 같은 매장에서도 보기 어려운 육 지티의 와인 컬러 연속 두 대 작업입니다. 이게 각각 다른 모델이고요. 자, bmw 육 지티 모델 같은 경우에는 육사공 아이 지티를 제외한 모든 모델이 다 이제 하이파이 라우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 육사공 아이 지티는 하만카돈 서라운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하만카돈 트위터 커버가 있는 걸 보니 이 차량은 하만카돈이 적용된 육사공 아이 지티라는 얘기죠. 앞문짝 스피커를 순정형 작업을 해가지고 bmw 서비스 센터와 마찰이 없게끔 음질만 개선을 해줬는데요. 이제 가정에서도 요새는 액티브 스피커를 사용을 하죠. 앰프 일체형 스피커. 그리고 피씨 파일을 하시는 분들은 어떤 내용인지 대충 감이 오실 겁니다. 비엠더블유에서 제공하는 디에이씨가 적용된 그냥 자동차에다가 bookshelf active 스피커 같은 걸 낀다, 이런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조금 더 간단하고 가격대가 명확하게 정해져 있으며 내가 추후에 이걸 중고나라나 당근에다가 팔 수도 있는 그런 값어치를 가지고 있는 제품을 단순하게 장착을 한다, 요런 개념이고요. 요런 장착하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설치 기술이 제일 중요하다. 이거는 이제 기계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소리를 만드는 거에 있어서 자기가 취급하는 스피커의 백 퍼센트의 소리를 끌어낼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칠십 퍼센트만 적당히 그냥 하다가 뭐 요거 이제 스킬이 있는 사람일 경우에 이 사람한테 돈을 더 쓰게 해서 나머지 부가품을 판매하려고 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그냥 본인 실력이 진짜 별론데 약간 소시오 경향을 갖고 있어서 자기가 최고인 줄 아는 그런 사람이 이걸 스피커를 달 수도 있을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장착하느냐에 따라 소리가 가장 많이 달라지고요. 그 다음이 이제 제품 매칭인 것 같습니다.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자, 요 차량이 지금 두 번째 차량이에요. 아까 차량이랑 똑같은 컬러의 똑같은 차량입니다. 앞에 스피커 똑같이 다인오디오 서펙스라는 제품 적용해 줬고요. 센터 스피커는 다인오디오의 에소타, 에소타 스피커를 적용을 했습니다. 이렇게 같은 모델, 같은 컬러 차량이 같은 날 같이 예약을 해서 전혀 모르는 사람입니다. 두 분이 같은 내용의 작업을 했어요. 요 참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작업기도 하나로 붙여갖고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 음질 영상은 첫 번째 작업 차량, 두 번째 작업 차량 각각 다른 음악으로 올라가게 될 겁니다. 실제 음질 한번 직접 들어보시고요. 어쨌든 아까 하던 말씀을 다시 말씀 마무리를 해드리면, 하만카돈이 적용되어 있건 하이파이 라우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건 내 차량이 육 지티다 이럴 경우에 음질이 안 좋아요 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첫 번째, 두 번째 다 필요 없이 그냥 스피커 튜닝만 하시면 돼요. 스피커만 제대로 달아놓으면 음질 굉장히 잘 나오는 차량이 육 지티고요. 제가 여태까지 오토소닉스 유튜브에 올린 수많은 영상 중에 몇 개만 보셨다 그래도 아시겠지만, 어떤 차량은 뒷스피커를 무조건 같이 하는 게 좋은 차량이 있고, 어떤 차량은 앞에만 하시게끔 하는 차량이 있거든요. 이 두 분들 모두 장착한 스피커 가격대가 삼백삼십팔만 원입니다. 솔직히 제가 조금만 더 말빨을 막 이렇게 막 장사치 마인드로 한다고 치면 뒷스피커 백만 원짜리 파는 건 일도 아니었을 거예요. 그리고 이 소비자분들도 음질이 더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고 하면 뒷스피커에 돈 백만 원 쓰는 거 일도 아니셨을 겁니다. 근데 제가 절대 하지 말라고 설명을 해드렸어요. 하만카돈 순정 스피커가 뒷문짝과 뒤에 요, 요 부분에 장착되어 있거든요. 근데 육 지티는 생김새 자체가 앞유리창이 굉장히 크고요. 파노라마 루프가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끝나요. 이 차량은 그냥 센터 스피커가 깡패인 겁니다. 앞문짝 스피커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데 센터 스피커 설치가 제대로 안 됐을 때는 앞문짝 스피커가 소리가 죽어버리고요. 센터 스피커를 제대로 장착을 해놨을 때는 앞문짝 스피커의 음상이 굉장히 잘 잡힙니다. 뒷 스피커를 바꾸면 무조건 좋은 차가 있는데 육 지티 같은 경우에는 음상을 맞추는데 굉장히 큰 방해 요인이 돼요. 그래서 순정 스피커를 뒤에를 그대로 사용을 하면서 소리가 어느 정도 재생이 되게 하고, 다인오디오 스피커가 감도가 굉장히 높은 스피커이기 때문에 똑같은 음량에서 순정 스피커보다 한 두세 칸 정도 소리가 더 크게 나옵니다. 그 부분을 우리가 활용을 해서 앞쪽으로 소리를 몰아서 해주는 건데 그 서라운드 효과나 음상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육 지티는 앰프 같은 걸 장착을 해놓으면 이렇게 순정형 스피커 튜닝으로 소리를 좋게 만들 수 있는 차를 망쳐버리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에이에스를 불가하게끔 만들면서 할 필요는 전혀 없고요. 대신 앰프 장착하는 건 아주 쉽습니다. 작업이. 스피커 장착할 때는 문짝 대시보드 다 뜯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제품을 또 규격에 맞춰야 되잖아요. 그래서 앰프 장착하는 게 훨씬 쉽게 돈 벌 수 있는 방법이지만 제대로 소리를 찾아가시는 분이라면 스피커 튜닝이 무조건 일바입니다. 그리고 스피커 튜닝을 제대로 해놓을 수 있는 매장에서 다 요 세팅을 해놓은 다음에 앰프를 달아도 소리가 좋은 거예요. 스피커도 똑바로 달 줄 모르는 곳에서 앰프 달면은 엄청 시끄럽기 때문에 다 내려야 되는 거고요. 설치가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이 내 차에는 어떻게 소리를 만들어야 되느냐, 그거를 분석하는 내용이고요.
요 조화를 만드는 그 결과물, 그거를 오토소닉스 매장에서 데모 차량으로 직접 청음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청음을 하시건 상담을 하시건 작업을 하시건 일주일 정도 전에는 예약을 해주셔야 되고요. 네, 요 차에 장착된 비용은 삼백삼십팔만 원, 육 지티 스피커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군의 가격대는 백만 원대에서 오백만 원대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방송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